바람과 돌, 여자가 많아 삼다도라 이름한 제주도. 남제주군 표선면 성읍리는 15세기부터 약 500년간 희은청이 있었던 정해고을로서 제주도의 특징이 가장 잘 남아있는 민속마을입니다. 향토색 짙은 민가와 연자방아 등은 낭만적이고 이색적입니다. 도둑이 없어 대문조차 없는 이 고장에서는 구멍 뚫린 돌기둥 정주먹에 막대인 정낭을 가로질러 놓으면 야외에서 방목 중인 마소가 침범하는 것을 막고 주인을 찾아간 사람도 집안에 사람이 없는 줄 알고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곳 섬 사람들이 물을 길어 나르는 항아리인 물허벅. 제주 여성들이 물을 등에 전하르는 까닭은 돌에 채이고 바람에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 생긴 풍습입니다. 허벅은 또 제주도 특유의 타악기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맷돌을 갈거나 다른 집안일을 하면서 아기를 보살피는 아기 구덕. 북제주군 조천리 바닷가에 14세기 고려시대에 세워진 연북정. 연북정은 지난날 당쟁에 희생돼 유배됐던 충신들이 북쪽을 바라보며 임금을 연모하던 애틋한 역사의 숨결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세계적인 호화 관광 유람선 사가피오르드 호가 세계 일주길에 부산항에 들렀습니다. 네덜란드 국적의 2만 5천 톤급인 이 유람선은 250명의 관광객을 태우고 우리나라 관광을 위해 하루 동안 부산항에 기항했습니다. 관광객들은 경주 불국사와 양산 통도사, 부산 유엔군 묘지 등을 돌아보고 리틀 에인젤스 무용단의 환영 공연을 감상했습니다. 앞서가는 새농촌에는 농번기와 농한기가 따로 없습니다. 전라북도 임실읍에 있는 치즈공장의 경우 회원 62명이 출자를 해서 15년간 운영해 오고 있는데 1년에 6억 원의 소득을 올려 자녀들의 학자금은 물론 350여 명의 전 공장 가족이 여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의료보험의 혜택도 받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농민들이 계절에 관계없이 쉬지 않고 일하는 곳에는 그만큼 농외 소득이 높아집니다.
전라북도 완주군 구이면 한가리 부락에서는 느타리버섯을 공동으로 재배해 크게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농외 소득을 더 많이 올려나갈 때 우리 농촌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지난 2월 10일부터 65세 이상 노인들에 대한 경로 우대 제도가 확대 개선됐습니다. 동사무소에서 내주는 경로 우대증을 갖고 다니는 노인에 대해서는 고궁 입장을 비롯한 박물관, 목욕, 이발 극장에서 요금의 50% 할인 혜택을 받고 국공립공원에는 무료 입장이 됩니다. 시내버스도 돈을 내지 않고 탈 수 있습니다. 프로권투 전국 신인왕 통합전에서 10체급의 신인왕이 탄생했습니다. 최우수 선수에는 밴텀급의 권철 선수가, 우수 신인왕에는 주니어 플라이급의 손오공 선수가 각각 뽑혔습니다.